감염병 예방교육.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보건선생님과 함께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에 대해 알아보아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에 의한 호흡기 증후군이에요. 전파 경로는 현재까지는 비말 또는 접촉을 통한 전파로 알려져 있어요. 비말 전파란 기침, 재채기를 할 때 생긴 침방울을 통한 전파예요. 접촉 전파란 바이러스에 오염된 물건을 만진 뒤 눈, 코, 입을 만져 전파되는 것을 의미해요. 코로나십구의 증상은 발열, 권태감, 기침, 호흡곤란 및 폐렴 등 경증에서 중증까지 다양한 호흡기 감염증이 나타나고 그 외 가래, 인후통, 두통, 객혈과 오심, 설사 등도 나타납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기까지 잠복기는 일에서 십사 일 정도로 평균 잠복기는 사에서 칠 일이에요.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무증상기에도 전파가 될 수 있다고 하니 코로나십구 얼마나 조심해야 하는지 잘 알 수 있겠죠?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의 치명률은 더블유에이치오 기준 삼 점 오 퍼센트이나 국가별, 연령별 치명률은 매우 다양하고 특히 고령, 면역 기능이 저하된 사람, 기저질환을 가진 환자는 중증 증상을 나타내거나 사망까지 초래한답니다. 또한 아직 코로나십구는 치료제가 개발되지 않아 대증치료인 수액 보충, 해열제 등의 증상에 따른 치료만 하고 있으며 환자 본인의 면역력으로 질병을 이겨낼 수 있도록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예방을 위한 행동수칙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아직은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에 사용될 백신이 개발되지 않아서 우리가 감염병 예방을 위한 생활수칙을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대부분의 감염병은 감염자의 기침, 침, 콧물이 주변 사람의 손, 얼굴, 공기 중에 떠돌아다니다 다른 사람의 호흡기 등으로 들어가 감염되기 때문이에요. 먼저 첫 번째 예방수칙은 올바른 손 씻기를 실천하는 것이에요. 흐르는 물에 비누로 삼십 초 이상 육 단계 손 씻기 방법으로 꼼꼼하게 손을 씻고 특히 외출 후 배변 후, 식사 전후, 코를 풀거나 기침, 재채기 후에는 반드시 손 씻기를 해야 해요. 그럼 육 단계 손 씻기를 배워볼까요? 일 번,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줍니다. 이 번, 손가락을 마주잡고 문질러줍니다. 삼 번, 손바닥과 손등을 마주대고 문질러줍니다. 사 번, 엄지손가락을 돌려주면서 문질러줍니다. 오 번, 양손을 깍지 낀 채로 문질러줍니다. 육 번, 손톱 밑을 문질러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두 번째는 기침을 할 때 기침 예절을 준수하는 것이에요. 기침을 할 때는 사람이 없는 쪽으로 고개를 돌리고 휴지나 옷 소매 위쪽으로 입과 코를 가리고 해야 해요. 그리고 호흡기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마스크도 반드시 착용해야 한답니다. 세 번째는 씻지 않은 손으로 눈, 코, 입을 만지지 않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주위 환경을 자주 소독하고 환기하는 것이에요. 소독을 할 때에는 칠십 퍼센트 알코올 또는 희석된 차염소산 나트륨 등 환경부 승인 또는 신고된 제품을 충분히 적신 천으로 하루에 한 번 이상 손잡이, 키보드 등 손이 많이 닿는 부분을 자주 닦아 소독해야 해요. 다섯 번째는 의료기관 방문 시에는 마스크를 꼭 착용하는 것이에요. 여섯 번째는 사람들과의 접촉을 최소화하는 것이에요. 특히 발열, 호흡기 증상자와의 접촉은 꼭 피해주세요. 그리고 임신부, 육십오 세 이상자, 만성질환자, 흡연자 같은 고위험군의 경우 이 모든 것에 대해서 특히 더 주의를 해야 한답니다. 다음으로 의심 증상이 있는 유증상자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첫 번째, 출근, 등교를 자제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삼에서 사 일 경과를 관찰하며 집에서 충분히 휴식을 취해줘야 합니다. 세 번째, 증상이 심해지면 콜센터 일삼삼구 또는 지역번호 플러스 일이공 또는 보건소 등에 문의를 하고 선별진료소를 방문해주세요. 사 번, 의료기관 방문 시 마스크 착용 및 본인의 차량을 이용해주세요. 다섯 번째, 진료 시 해외여행력, 호흡기 증상자와의 접촉 여부를 꼭 알려주세요. 그리고 격리자의 경우에는 의료인과 방역당국의 지시를 철저히 따라주셔야 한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하여 코로나 함께 극복해봅시다.